거짓 가르침과 참 가르침의 차이는 무엇일까요? 오늘 본문에 의하면 그것은 땅의 것을 강조하느냐 위의 것을 강조하느냐에 따라 달라집니다. 위의 것은 무엇입니까? 삼 절에 너희의 생명이 그리스도와 함께 하나님 안에 감추어졌다 라는 것을 미뤄볼 때 이것은 하나님과의 깊은 연합을 추구하는 삶을 말합니다. 우리가 위의 것을 생각하며 산다는 것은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어떻게 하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릴 수 있을지, 어떻게 하면 내가 하나님 나라 백성답게 살 수 있을지를 늘 고민하며 묵상하는 삶을 말합니다. 그런 삶이 성도의 바른 삶이죠. 하지만 거짓 선지자들은 위의 것보다는 땅의 것을 더 많이 강조합니다. 무엇이 땅의 것입니까? 오 절에 보니 그것은 곧 음란과 부정과 사욕과 악한 정욕과 탐심입니다. 한마디로 말해 자기 만족을 위해 사는 삶을 말합니다. 이 땅이 마치 전부인 줄 알고 이 땅에서 잘 먹고 잘 사는 것에만 초점을 맞춘 채 살아가는 삶을 말하는 것이죠. 사실 우리가 현재 누리고 있는 집, 차, 돈, 환경 이런 것들만 해도 이미 내 삶에 하나님을 향한 감사의 제목이 넘쳐나는 것임에도 불구하고 땅의 것에 마음이 빼앗긴 사람들은 끊임없이 욕심을 부리며 이 땅에서 더 누리고 더 잘 살고 더 높은 위치에 올라가고 싶어 합니다. 분명 이런 마음은 성도로서 가져야 될 바른 마음의 자세가 아닌 것이죠. 말씀에 의해 다시 고침받고 점검받아서 위의 것을 생각하는 삶으로 나아가야 합니다. 그래야 구원의 길을 걸어갈 수 있는 것이죠. 하지만 문제는 골로새 교회 안에 있던 거짓 교사들은 성도들이 잘못된 길을 가고 있는 것에 대해 전혀 지적하거나 교정해주는 역할을 해주지 못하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오히려 반대로 지금 그런 식으로 살아도 안전하다느니 괜찮다느니 마치 이 땅에서 부와 명성을 얻고 높은 사람이 되는 것이 하나님의 축복인 양 그렇게 가르치고 있었습니다. 물론 이 땅에서 잘 되는 것이 하나님의 축복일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바른 목회자라면 이 땅에서 우리가 잘 될 때 더욱 경각심을 가지고 혹여나 그런 물질적인 것들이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을 향한 시선을 놓치게 만들지는 않을지 노심초사하며 성도들에게 그것을 가르쳐야 할 것입니다. 왜냐하면 우리의 마음은 그냥 가만히 내버려두면 너무나 쉽게 탐심에 젖어버리기 때문입니다. 오 절의 탐심은 우상숭배라고 하지 않았습니까? 우리가 이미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음에도 불구하고 이 탐심이라는 것은 끊임없이 우리 안에 하나님의 자리를 밀어내고 내 자아가 왕노릇하도록 부추깁니다.
그래서 이 땅에서 뭔가 잘 되고 부가 점점 더 쌓일수록 그때가 내 삶에 빨간불이 들어온 줄 알고 더욱더 경계심을 가지고 살아야 하는 것이죠. 그런데 거짓 교사는 그런 경계의 말씀보다는 계속해서 복, 복, 복만 강조했습니다. 왜냐하면 복 받으라고 말할 때 그런 말을 싫어할 사람이 아무도 없다는 것을 잘 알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누가 여러분 이 땅에서 복 받고 잘 사세요 라고 하는 말을 싫어할 사람이 어디 있겠습니까? 그것도 영적인 지도자가 그런 말을 해주면 뭔가 더 신령해 보이고 진짜 복이 임할 것처럼 보이니 더욱더 그런 말이 듣고 싶은 것입니다. 그러니 거짓 교사들은 자기가 가진 성경 지식과 더불어 꾸며낸 겸손, 신비적인 체험을 들이밀며 사람들에게 계속해서 땅의 것만 생각하도록 인도했습니다. 거짓 교사가 그렇게 가르친 이유는 사람들이 듣고 싶은 말을 살살 해주면서 그들의 비위를 맞추기 위함이었고, 그렇게 하면 자기도 성도들로부터 돈도 많이 받고 인기도 얻을 수 있기 때문이었던 것이죠. 하지만 이 거짓 교사들 때문에 교회 전체가 멸망의 길을 걸어가고 있었습니다. 거짓 교사 자신도 위의 것이 아닌 땅의 것에 목을 매며 살고 있었을 뿐만 아니라 그 가르침을 듣고 있던 성도들도 지금 내 삶에 어떤 문제가 있는지, 내가 과연 위의 것을 생각하고 있는지 아닌지에 대해서 점검할 수 있는 말씀을 그 어느 곳에서도 들을 수 없으니 점점 더 땅에 속한 사람으로 변해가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이 골로새 성도들에게 강력하게 명령한 것입니다. 땅의 것을 생각하지 말고 위의 것을 생각하라고 말입니다. 하나님과의 깊은 연합과 사귐을 뒤로한 채 이 땅이 주는 물질과 풍요에 푹 빠져서 끝간데 없는 탐심에 빠져 사는 사람들에게 너 그렇게 살면 영적으로 죽는다라고 경고한 것입니다. 새 사람을 입었으면 새 사람답게 살아야지. 어떻게 새 사람이 삶에서 돈과 인기, 명예, 음란, 부정, 탐심을 추구하며 거짓말과 비방의 삶을 살아갈 수 있는가? 어떻게 그런 옛사람의 행위가 그대로 남아있느냐 말입니다. 우리는 땅의 것을 추구하며 사는 자가 아니라 십 절의 말씀처럼 자기를 창조하신 이의 형상을 따라 살아가야 될 존재라는 사실을 바울이 다시 한번 일깨워주고 있는 것이죠. 그것이 바로 성도의 바른 삶이라고 말입니다. 오늘 우리도 이 말씀을 통해 내가 지금 땅의 것을 추구하며 살고 있는지 위의 것을 추구하며 살고 있는지 다시금 점검해 보십시다. 위의 것을 추구하라고 해서 이 땅과 완전히 결별하며 살라는 말이 아닙니다. 우리는 완성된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때까지 이 땅과 더불어 살아야 하고 이 땅이 주는 것들을 활용하며 살아야 합니다. 하지만 중요한 것은 우리의 초점이 어디에 있느냐입니다. 내 영광이냐, 하나님의 영광이냐, 혹은 내 자아의 만족을 위해 살아가고 있는가, 아니면 하나님의 기쁨이 되기 위해 살아가고 있는가.
이것을 질문했을 때 그 대답이 바로 하나님이라고 자신 있게 말할 수 있는 삶이 되어야 한다는 말입니다. 돈도 집도 차도 인기도 이 땅의 모든 것들은 다 변하고 언젠가는 사라질 것들입니다. 그런 것들에 초점을 맞추고 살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대신 하나님이 주신 돈과 집, 차, 인기, 이 땅에 있는 모든 것들을 통해 하나님을 어떻게 하면 더 기쁘시게 해드릴까, 그것에 온 관심을 집중하며 살아가십시다. 그것이 바로 위의 것을 생각하며 사는 삶이고, 그런 삶에는 영원히 썩어 없어지지 아니할 영생과 상급이 하나님으로부터 주어질 것입니다. 오늘 하루도 위의 것을 추구하며 하나님과 더 깊은 연합의 삶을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주님, 제 마음이 너무 둔해서 주님을 볼 수 없습니다. 이 땅에 속하여 이 땅만 보다가 주님 손을 놓쳤습니다.
나는 나그네로 왔는데 왜 주저앉게 되었나. 나는 청지기인데 언제부터 내 삶의 주인이 되어버렸나.
믿음이 없이는 기쁘시게 못하나니 고된 수고도 다 헛될 뿐이라. 믿음이 없어서 무너진 삶의 모든 자리에 다시 주님을 기다립니다.
주님, 제 마음이 너무 둔해서 주님을 볼 수 없습니다. 이 땅에 속하여 이 땅만 보다가 주님 손을 놓쳤습니다. 나는 나그네로 왔는데 왜 주저앉게 되었나. 나는 정직이인데 언제부터 내 삶의 주인이 되어버렸나. 믿음이 없이는 기쁘시게 못하나니 고된 수고도 다 헛될 뿐이라. 믿음이 없어서 무너진 삶의 모든 자리에 다시 주님을 기다립니다. 믿음이 없이는 기쁘시게 못하나니 주를 찾는 자 반드시 만나리. 믿음이 없어서 무너진 삶의 모든 자리에 다시 주님을 기다립니다. 다시 주님을 기다립니다.
다시 주님을 기다립니다.